TH Auto Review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 그리고 매혹적인 자동차 세계를 깊이 있게 전달하는 곳입니다. 오늘은 BMW의 궁극적인 고성능 SUV 이천이십사 BMW XM Label Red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 차량은 BMW M 역사상 가장 강력하고 독창적인 모델 중 하나로 성능과 럭셔리를 모두 극대화한 걸작이라 불릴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BMW XM Label Red는 대담하고 공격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전면에는 거대한 kidney 그릴과 매트 블랙 액센트, 그리고 Label Red 전용 레드 trim이 어우러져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전용 배지와 고급스러운 라인 디테일은 고성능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임을 즉시 느끼게 하며 이십삼 인치 휠과 전용 컬러 조합은 시각적인 임팩트를 더합니다. 차량의 비율과 근육질 라인은 단순히 멋스러운 것 이상으로 공기역학적 효율과 주행 안정성을 고려한 설계입니다. Powertrain 부분에서는 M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중심에 있습니다. 사. 사 리터 브이에잇 twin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총 시스템 출력은 약 칠백사십팔 마력, 최대 토크는 천 뉴턴미터를 발휘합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 시간은 약 삼, 팔 초로 대형 에스유브이로서는 믿기 힘든 수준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전자식 팔 단 M Steptronic 변속기는 부드럽고 빠른 변속을 제공하며 M-Slip 시스템은 네 바퀴에 즉각적이고 정확한 구동력을 배분합니다. 하이브리드 배터리를 통해 순수 전기 주행도 가능하여 도심 주행에서 조용하고 효율적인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실내는 BMW 럭셔리 라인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고급 메리노 가죽 시트와 알칸타라 마감, Label Red 전용 레드 stitching과 장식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M 스포츠 시트는 장거리 주행과 고속 코너링 모두에서 안정적인 지지력을 제공하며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조명과 파노라마 glass roof는 개방감과 고급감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최신 BMW eDrive 팔 점 오 시스템이 탑재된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조작과 고해상도 그래픽으로 운전자의 편의를 극대화합니다. 또한 하만카돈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기본 장착되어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주행 성능에서 이천이십사 BMW XM Label Red는 M 디엔에이를 강하게 드러냅니다. Adaptive M 서스펜션, Active Roll Stabilization, 그리고 후륜 조향 시스템이 결합되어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민첩한 코너링과 안정적인 고속 주행을 구현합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강력한 제동력과 내구성을 갖추었으며 M 전용 주행 모드를 통해 서킷 주행부터 일상 주행까지 상황에 맞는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전기 모터와 엔진의 조합은 매끄럽고 강력하며 가속 시 특유의 M배기 사운드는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배가시킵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도 최고 수준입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반자율 주행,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교차로 경고 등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주차 보조 시스템은 주차와 저속 주행 시 높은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비엠더블유의 최신 Connected Drive 서비스는 실시간 교통정보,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원격 차량 제어 등을 지원합니다. 이천이십사 BMW XM Label Red는 단순히 강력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하이브리드 기술과 럭셔리, 그리고 M 퍼포먼스를 완벽하게 결합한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한정된 수량과 특별한 디자인, 그리고 압도적인 성능은 자동차 애호가와 수집가들에게 특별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TH Auto Reviews에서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다양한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겠습니다.